화요일 첫 번째 영상은 코인 중간 체크 영상입니다. 코인은 뭐 여태까지 했던 내용에서 바뀐 내용은 없지만 그래도 보자시는 분들이 꽤 있으니까 코인 보고 어, 내일 수요일이라서 휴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이 많아요. 일단 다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못하면 내일 못 쉬는 거지 뭐. 그렇죠? 해서 대형주들을 쭉 볼 텐데 제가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마지막에 넣어놨습니다. 만약에 오늘 못하면 얘는 내일 하는 걸로. 아셨죠? 네. 그리고 오늘 메인 영상은 다음 영상이랑 세 번째 영상이에요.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이 안 보면 본인 손해 특징주 영상이고, 일단 특징주 영상이 올라가는 날에 메인 영상은 항상 특징주 영상이다. 이 종목들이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영상 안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 캔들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들 때문에 보시라는 거니까 자꾸 본인 스스로 영상을 선별해서 볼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시고, 네, 채널 운영자가 이 영상은 보세요. 그런 영상들은 빠지지 말고 시간 지난 후에 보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못 산 거니까. 예를 들어서 아셨죠? 네. 어, 제가 목감기가 낫질 않아서 음. 잠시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어, 지난 두 달 동안 여러분들은 뭐 이런저런 해외 무슨 코인 전문가 이런 사람들의 어, 레퍼런스까지 되면서 차트보이 코인이 끝났대, 코인은 시즌 종료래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우리는 비웃었죠. 네. 병신들이라고. 어. 월봉상 이십 선을 터치하지 않고 올라가는 대형주는 극히 드물고 그런 것들은 천 개 중에 하나예요. 아무리 계속 상승하는 우상향 중인 차트라 할지라도 월봉 이십 선 터치는 기본 조정이다. 여러분들 뭐 다른 국장에 있는 종목들이나 나스닥에 있는 종목들을 한번 쭉 살펴보세요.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라 할지라도 결국에 한 번씩 중간중간에 월봉 이십 선은 찍어줘야 돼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지금 월봉이에요. 비트코인. 요렇게 요렇게 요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을 만들고 있어서 여기서 이만큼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번 쭉 빠지면 뭐 작년에 매수한 사람들은 좋았겠지만 지금은 월봉 이십 선에 걸쳐 있는 상태에서 뭐 시즌 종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그거 진짜 꼴값이에요. 네. 우리 이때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폭락할 때 팔천만 원짜리가 삼천만 원을 깨고 내려갔을 때에도 뭐라 그랬어요? 아, 요 라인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고. 음, 원래 애당초 요 안에서 놀기로 시작한 아이들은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게다가 월봉 이십 선에 닿으면 이걸 깨고 내려가더라도 이 라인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지 기본적으로. 음, 아니 뭐 어차피 이거 길게 가져가는 걸 테니까요.
비트코인은 네, 일단 한번 사면 나의 자산처럼 가져가기로 한 거라서 월봉 이십 선까지 내려오는 것에 뭐 시즌 종료니 끝났느니 이런 얘기는 왜 하는 거예요? 걔네들은 조금 오르면 또 막 이제 오른다 그러고 조금 떨어지면. 그래서 우리 채널의 전략은 기존에 위에 걸려있는 사람들은 월봉 이십 선에서 물을 타거나 물량을 더, 어, 추가로 구매하지는 않고 비트코인이 한 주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네, 그들은 월봉 이십 선 닿을 때 매수할 수 있다. 그래서 지난달도 매수를 했고 지지난 날, 달도 월봉 이십 선 닿을 때 매수를 했다. 그러면 도대체 나는 추매도 하고 싶고 위에 뭐 물 탄다는 개념보다는 나는 물량도 좀 늘리고 싶은데 그건 언제야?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고 주봉 오 선 이십 선이 크로스가 돼야 돼요. 이렇게 볼까요? 네. 주봉 코인은 다 똑같아요. 비트코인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코인이 주봉이에요. 주봉 오 선이 주봉 이십 선을 크로스 되면 이때는 기존의 보유자분들도 물량을 늘릴 수 있겠다. 주봉 오 선 이십 선 크로스가 코인에 그냥 직관적으로 우리가 차트에서 볼 수 있는 가장 그렇지 상승 가능성이 높은 자리고, 일단 주봉 오 선 이십 선이 크로스가 되면 먹을 자리를 반드시 주니까. 목이 너무 아픈데요. 음, 과거를 볼까요? 주봉 이십 선 오 선이 크로스된 자리를 여기, 여기, 또 여기, 여기, 그죠? 일단 먹을 자리를 충분히 제-, 주니까 나는 코인에 몰빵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 돼요. 주봉 오 선이랑 이십 선 크로스할 때 그때 몰빵을 하시던지 그건 말리지 않겠다. 됐어요? 어, 그 다음 이더리움 카운팅 한번 해요. 아니, 지겨워하시니까. 저는 뭐 하는데 상관이 없는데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돼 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어, 이번 영상에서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영상 말미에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이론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뭐 그 영상을 보셔도 되고 뭐 이번 영상 내용으로도 충분히, 어, 이해하실 수 있을 테니까 한번 보자고요. 이더리움.
했던 얘기의 반복이에요. 반복이지 뭐, 월봉으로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모양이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A, B, C. 한번 상승하고 조정받고 또 일, 이, 삼, 사. 그런데 기본형은 이런 모양이지만 우리가 실제 보는 에이치티에스 화면에서 이런 차트를 발견하기가 쉽지 않죠. 천 개 중에 하나 나올까 말까. 디엔에프 월봉, 어, 그 정도. 그 이유가 여기 이 파, 여기 사 파, 이 파와 사 파의 길이가 다르고 조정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말로 하면 무슨 말이야, 이씨, 이러실 수 있는데 한번 그려드리면 금방 아실 수 있다. 일, 이 파가 짧으면 삼, 사 파가 길고 오, A, B, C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반대로 일, 이 파가 길면 삼, 사 파가 짧고 오, A, B, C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음. 반대는 이 파가 짧고 삼, 위에다 그려볼까요? 반대는 일, 이 파가 짧고 삼, 사 파가 길고 오, A, B, C 이런 모양이겠죠. 아, 삼 파가 너무 올라왔구나. 여기보다는 덜 올라와야지. 그러네. 삼, 사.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실제 이 차트 모양으로 매매해서 거의 주력주였죠. 채널에. 뭐가 있었어요? 음, 두산, 연봉 일, 이, 이 파가 짧고 삼, 사 파가 길고 오. 그러니까 사 년 전, 삼 년 전이죠. 삼 년 전 기준으로 요 라인까지는 무조건 가는 거죠. 오 파가 한번 남아 있으니까. 그렇죠? 또 비슷한 모양이 한화. 한화도 여기에서 일, 이, 삼, 사, 오 때려 죽여도 여기까지 한 번은 가는 거예요. 지금 한미약품 연봉도 이런 모양이고 또 엘에스도 있었어요. 그치? 현대오토에버도 있었고. 음. 됐어요? 그래. 그래서 이더리움이 일, 이 월봉이에요. 삼, 뭐 사파 조정 중이라고 봐야죠. 어떻게 되든 오, 네, 이게 남아있다고요. 그러니까 잘 갖고 계시면 되겠고, 마찬가지예요. 이더리움도 비트코인처럼 일단 월봉 이십 선까지 쭉 한번 올라간 애가 월봉 이십 선까지 조정을 받으면 월봉 이십 선에서는 신규로 들어갈 수 있어요. 꼭지에 물려있는 사람이 어떻게? 그래, 물량을 늘리거나 물타는 거는 조금, 음, 불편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겠지만 한 주도 없는 사람은 월봉 이십 선에서 신규로 들어가라는 얘기를 석 달째 하고 있어요. 햇수로 치면 일 년 됐구나. 작년부터니까요. 네. 그리고 이더리움도 나는 이더리움에 몰빵 한번 해볼 거야. 그런 사람들은 주봉 이십 선이랑 주봉 오 선이 크로스되는 그 지점이 빵 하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예요. 비트코인이던 이더리움이던 주봉 오 선 이십 선이 크로스되면 뭐 굳이 주식을 할 필요가 없겠다. 그 잘 모르실 텐데 우리 그 채널 차트보이TV 채널 전에 이 차트보이티비는 작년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따블맨티비를 리뉴얼한 채널인데 우리 따블맨티비는 멤버십이 있었거든요. 그 멤버십 안에서도 우리가 그래 이두저도 싫으면은 주식이고 뭐고 그냥 다 접어버리고 코인 사놓고 각자의 삶을 즐기면 되겠다. 이 얘기를 재작년부터 한 거예요. 음. 오케이. 주봉 오 선 이십 선 크로스되면 아니 확실한 우상향이잖아요. 이게 파동 카운팅에 대한 개념이 있으면 이더리움이 계속 늘어져도 아이 그래 뭐 사파니까 어차피 뭐 올해 가든 내년에 가든 어차피 오파가 크게 한번 남아 있으니까 그걸 버티면 되는데 어, 두산, 한화, 뭐 엘에스 이런 종목들을 매매해 본 경험이 없거나 아니면 본인이 파동 카운팅으로 어떤 종목을 이렇게 수익을 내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아무리 이런 얘기를 해도 그들의 귀에는 들어가지 않죠. 아, 이건 그 사람들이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경험이 없으면 알 수 없죠. 네, 알 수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하라고요. <laughs> 이 얘기를 하려고 지금 십이 분 동안, 네, 십이 분 동안 빌드업을 하였습니다. 결론은 시키는 대로 해라. 엑스알피. <laughs> 자, 엑스알피도 아니 차트보이 주봉 오 선 이십 선 크로스 되면은 거기서 빵 살 수 있는 거라며? 네. 엑스알피가 거의 그렇게 됐는데? 아니 거의 그렇게 된 거는 말할 필요 없고 그렇게 돼야 돼요. 엑스알피도 마찬가지로 얘는 깔끔하게 월봉상 에이비씨 모양이에요. 조정을. 그지? A, B, C 모양이고 얘는 작년 가을부터 일단 월봉 이십 선까지는 어, 닿을 수 있으니까 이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지금 오늘 했던 이 내용이랑 달라진 내용 자체가 없어요. 월봉 이십 선까지 조정은 원래 기본 조정이에요. 어떤 아무리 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나스닥에 있는 큰 대형주라 할지라도 이십 년 동안 계속 상승만 한 종목이라도 월봉 이십 선은 한 번씩 찍어주고 가야 돼요. 근데 그게 싫으면은 그거는 본인이 싫다 뭐 말다 그럴 게 아니에요. 그건 주식이던 코인이던 차트로 뭐를 하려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숙명이다. 문제는 언제 월봉 이십 선을 찍으러 갈지 그걸 알 수 없기 때문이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래 우상향 차트 하라는 거예요. 우상향 차트. 월봉 이십 선 닿을 때 신규로 사라고요. 꼭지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물탈 수는 없지만 신규로는 월봉 이십 선 닿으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And 마찬가지로 주봉상 오 선 이십 선이 크로스되면 그때는 빵 하고 들어갈 수 있다. 나 그냥 엑스알피 한번 들어가 보면 안 될까? 한 주도 없으면 그냥 들어가도 되겠죠 뭐. 쌍바닥까지 받아들이면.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 다음 솔라나. 어, 지금 이더리움에서 엘리어트 파동 기본적인 카운팅을 했으니까 솔라나를 보자고요. 더 쉽게 볼 수 있겠네 그러면. 자, 솔라나도 바닥에서부터 얘가 일, 삼, 오 이렇게 한 파동이 끝났다면 에이비씨가 마무리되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게 있을 거고, 그렇지? 네. 그리고 이게 오파가 아니라는 가정하에 이거를 일, 삼 이렇게 보면 어차피 사 파 조정이 생기고 오파가 한번 남아있겠고, 그래서 솔라나 같은 차트는 여기 꼭지가 삼 파의 꼭지인지 오 파의 꼭지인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얘가 삼 파의 꼭지면 에이비씨 조정을 받고 오파가 남아있겠고, 얘가 오 파의 꼭지면 에이비씨를 뭐 길게 받더라도 다시 새롭게 일, 이, 삼, 사, 오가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솔라나처럼 꼭지에서 이렇게 삼봉 모양을 만든 아이들은 이 꼭지가 삼봉의 삼 파의 고점이던 오 파의 고점이던 음, 상관없이 길이만 조금 길어지겠죠. 늘어지는. 그지? 그리고 얘는 지금 여기가 삼봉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봉을 보면서 하는 얘기 있잖아요. 미래를 예측해주는 삼봉 라다무스. 결국에는 여기 고점을 넘으러 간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거 사고 싶다면서요. 네? 이수페타시스 모양이랑 똑같은데요. 뭘 달라. 맨날 하는 얘기인데. 이수페타시스도 뭐 솔라나랑 모양이 달라요?
요 모양이잖아요. 삼봉. 그치? 네. 한미반도체? 그래. 주봉으로 볼까요? 결국 다 이 모양이에요. 얘가 그래서 훌륭하신 분이에요. 모양 자체가 한번 이렇게 나오면 바로 여기서 우당탕탕탕탕 돌파하지 않고 조정을 길게 받더라도 일단 한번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크게 한번 갈 수 있는 모양이다. 솔라나를 대충대충 보니까 일부 솔라나 보유자분들이 불안해하셔서 아 이거 다 아시는 내용이잖아요. 음? 음. 아니 삼봉인데? 로보티즈? 자, 이렇게 로보티즈처럼 이렇게 삼봉을 만들고 바로 쏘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바로 쏘는 아이들도 있지만 삼봉을 만들고 조정을 한참 받고 올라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아니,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나는 바로 올라가는 삼봉만 찾아야지. 그건 이제 되도 않은 소리니까. 음, 또 서로 불편해지고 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는 지금 현재 모두가 갈 수 있는 모양 자체가 만들어져 있다. 아니, 언제 가는지는 몰라요. 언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얘네들이 아, 이제는 갈 수 있어요 라고 말을 하려면 주봉상 오선, 이십선이 크로스 돼야 되고 아무리 계속 삼십 년씩 상승하는 차트라 할지라도 항상 월봉 이십 선 터치는 기본 조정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뭐 두 달 정도 하락, 이더리움의 석 달, 넉 달 정도 하락을 보고 뭐 코인은 시즌, 시즌 뭐라 그랬지? 아, 시즌 종료 같은 소리는 네, 무덤 가서 하세요. 끝. <laughs> 해서 제가 영상 말미에 엘리어트 파동이론 교육 영상이랑 결국에는 파동대로 간다. 삼봉 교육 영상도 하나 올려드릴까요? 영상을 좀 보실래요? 음, 그러면 관련 교육 영상 세 개를 여기다가 올려드리고 영상 밑에 더보기 란에도 넣어드릴 테니까 보시길 바랍니다. 끝.